이십이 시즌 십칠 년 만에 드디어 K리그 정상에 오른 울산의 홍명보 감독, 그리고 득점왕 출신 주민규의 영입을 시작으로 이번 시즌까지 이 년 연속 리그 우승의 쾌거를 달성한 울산 현대. 그 덕에 대량 출시된 이십삼 케이비 시즌들을 토대로 올미페로 짜본 올미페 울산 현대 스쿼드. 이십삼 케이비로 드디어 양발의 예감까지 달고 나와주신 최전방은 역시 울산 우승의 주역인 득점왕 주민규, 그리고 K리그 이 연패의 또 다른 주역인 조지아 출신의 바코. 스탯도 상당히 잘 뽑혀 공미로 한번 박아봤다. 양사이드는 이십이 케이비 시즌의 엄원상과 양발로 출시된 울산의 신입생 이십삼 케이비 루빅손을 윙으로 배치, 그리고 울산 미페에 마땅한 자원이 없어 풀백 대신 투볼란치로 올려본 설영우와 함께 박용우를 배치하고, 거기다 현역으로도 제법 맛있어진 울산의 풀백 자원 이십삼 케이비 이명재와 성능픽 김태환을 풀백에 배치해주고, 센터백 치곤 속가가 살짝 느리긴 하지만 올해 케이비 시즌으로 출시된 센터백 김기희와 김영권을 박아주면서 이십이, 이십삼 케이비 시즌을 위주로 전체적인 현역 선수의 구성이 가능해진 올미페 울산 현대 스쿼드. 조금 아쉬운 삼선은 취향 따라 유상철과 신진호 넣으면 그만. 거기다 가속력과 골결까지 추가되는 팀 컬러도 상당히 꿀맛이다. 주민규를 필두로 깔맞춤으로 완성해본 울산 현대 스쿼드 완성. 이십일 케이비에 이어 간만에 출시된 이십삼 케이비 김기희. 느린 속가만큼이나 수비 능력은 그래도 대체로 깔끔한 편이다. 백팔십팔의 높이로 웬만한 공중볼 경합도 이겨내주는 이십삼 케이비 김기희. 하지만 치명적인 스피드의 단점으로 풀케미 받아도 역시 조금은 버거워 보이는 속도 경합. 가끔 나오는 김영권의 수비 실책까지 깔끔하게 커버해주는 대인 수비만큼은 야무진 이십삼 케이비 김기희. 그리고 대장 시즌으로 출시된 울산의 베테랑 수비수 김영권. 특유의 긴 다리로 쫙 뻗어주는 갈고리 태클은 물론이고 김기희와 더불어 몸싸움과 경합싸움까지 든든하게 틀어막아주는 김영권. 중앙 센터백들 모두 피지컬이나 높이는 상당한 편이라 피지컬적인 부분은 대체로 쓸만했다. 풀백들의 성능도 워낙 좋았고 약간 느린 맛이 있는 센터백들의 스피드를 제외하면 포백라인의 밸런스는 생각보다 좋았다. 울산 출신의 유상철과 신진호가 버티고 있지만 미패 느낌 살려 풀백 대신 투볼란치로 올려본 이십삼 케이비 설영우. 스탯이 상당히 잘 뽑혀서 그런가 체감도 준수했고 준수한 피지컬과 생각보다 속가도 좀 나와주는 편이다. 그리고 빠릿한 움직임을 토대로 중원에서의 깔끔한 수비 능력을 보여주는 설영우. 거기다 높은 시야 스탯과 연계에 특화된 패스 스탯을 이용해 꽤나 높은 퀄리티의 스루까지 선보이는 모습. 은근 중원에서 꿀같은 감초 역할을 해주는 이십삼 케이비 설영우.
하지만 양심 없이 슈팅력까지 기대하기엔 역시 좀 많이 아쉽긴 했다. 풀백 자원치곤 전체적인 스탯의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서 슈팅 제외하곤 딱히 불편함은 없었던 설영우. 그리고 엄살라에 더해 양발의 윙 자원이 추가된 울산 현대. 쫄깃한 윙어 느낌의 체감은 아니었지만 번득이는 돌파력과 한 번씩 버텨주는 몸싸움이 돋보였던 루빅손. 그렇게 좋은 몸싸움 스탯도 아니지만 한두 번 비틀어주면서 왼발로 가볍게 득점해주는 루빅손. 엄살라만큼 위협적이진 않지만 크로스 또한 준수하게 날려주시는 편. 하지만 양발잡이 윙어치곤 솔직히 슛 스탯이 좀 많이 취약한 루빅손. 그런데 왼발 스탯으로 보여주는 수치 이상으로 슈팅력은 생각보다 좀 괜찮았던 느낌이었다. 가까운 아크서클 근처에서도 오른발로 가볍게 후려주시고 울산에 부족했던 날개 한 자리를 제대로 메꿔주시는 만족스러웠던 꿀자원의 성능 이십삼 케이비 루빅손. 그리고 공미로 박아준 울산 이연패의 또 다른 주역 조지아 출신의 바코. 건장 체형이지만 체감이나 드리블도 깔끔했고 빠릿한 움직임으로 맛깔나는 퍼터까지 추가된 울산의 샤키리 느낌이 강했던 이십삼 케이비 바코. 깔끔하게 제트디로 마무리. 거기다 빨간 맛까지 나와주는 패스 스탯으로 연계도 괜찮았고 어려운 슈팅각에서도 깔끔하게 밀어넣는 해결사 바코. 약발 삼으로 출시돼 실사용 성능은 많이 아쉬웠던 이십이 케이비 시즌에서 이젠 확실한 주전급 성능을 보여주는 이십삼 케이비 바코. 마지막은 울산 부동의 최전방 톱 자원 이십삼 케이비 주민규. 느린 편이지만 팀 컬러가 추가된 주민규는 뭔가 다르다. 양발잡이의 건장 체형의 몸뚱이로 우파메카노 정도는 가볍게 제압해주는 주민규. 크로스도 누구보다 맛깔나게 넣어주는 결정력까지 장착. 하지만 이번 신상 주민규의 최대 장점은 바로 양발의 메리트. 이젠 왼발로도 가볍게 감아주는 제트디나 박스 안에서도 날먹에 딸깍 슈팅이 가능해진 주민규. 한국으로 썼을 때보다 오히려 더 감칠맛이 났던 울산의 팀 컬러를 장착한 이십삼 케이비 주민규. 오로지 케이비 시즌으로만 구성된 올미페 울산 현대 스쿼드. 꿀맛 같은 울산의 팀 컬러에 더해 확실히 시즌들이 업글되면서 전체적인 성능이 매우 높아졌고 아쉬울 수 있는 삼선의 자원들은 입맛 따라 유상철과 신진호로 대체도 가능하다. 울산의 주축 양발의 주민규를 필두로 꽤나 재밌게 플레이했던 올미페 울산 현대 스쿼드였다.